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좋은 오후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과 또 여기 계시지 않지만 담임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배도 부르시고 잠이 올 시간이라는 것을 저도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예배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기에 어, 그것을 또 기억하시며 함께 말씀 가운데 진리를 찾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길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에 좋아하는 삼 대 스토리가 있는데요. 하나는 삭개오를 찾아오신 예수님이고, 그 다음으로는 베데스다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일으키신 예수님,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여인을 기다리신 예수님입니다. 어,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떻게 기독교인이 되어 예수님을 믿게 되셨습니까? 어떻게 기독교인이 되어 예수님을 믿게 되셨나요? 저와 같은 세대들은 보통 태어나 보니 부모님이 기독교인이셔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성도님들 세대에는 아마 신앙을 선택할 자유가 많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어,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선을 봤는데 상대방이 기독교여서 결혼하려면 교회를 나오라 그래서 교회를 나갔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혹시 그런 경우셨나요? 중요한 것은 어떻게 교회에 나오게 되셨는지 그 이유는 다 다르겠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고 또 찾아와 주셨고 복음으로 우리를 초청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받아들였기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찌됐든 결정은 우리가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태어나 보니 부모님이 교회에 다니고 계셨어요. 그런데 저와 같은 모태신앙들은 어렸을 때는 신앙생활을 잘합니다. 어렸을 때는 신앙생활을 별 문제 없이 하다가 자라나면서 한 번의 큰 위기가 찾아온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위기를 만났을 때 잘 넘기면 별 문제 없이 신실한 신앙인으로 잘 자라나는데, 이 위기를 만났을 때 스스로를 납득시킬 만한 답을 찾지 못하면 이것이 신앙의 방황으로 이어지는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가 이러한 방황을 겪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면 잘 설명해 주시는 부모님이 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내가 왜 교회에 다니고 있는지. 그런데 잘 설명해 주려면 먼저 내가 답을 가지고 있어야겠죠. 우리가 모르는 것을 말해줄 수는 없잖아요. 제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양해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아침 여섯 시에 집에서 나가서 새벽 두 시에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토요일 오전에 교회에 나가서 주일 밤 아홉 시가 넘어야 집에 오곤 했어요. 그러다가 문득 어느 순간, 아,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원한 삶이 아니었어요. 너무 지치니까 주말이라도 잘 쉬어야 제가 살 것 같았습니다.
아직 신앙이 그렇게 성숙하지 못하니까 이 상황과 환경이 힘들다 보니 그에 따른 신앙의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때 저와 중학교 때부터 붙어 다녔던 아주 친한 단짝이 한 명 있었는데 이 친구는 불자였습니다. 불교를 믿는 친구였어요. 오래전부터 서로를 전도하려고 굉장히 애썼습니다. 식사 때가 되면 급식실에 가면 꼭 마주 앉았어요. 이 친구랑 마주 앉아서 밥을 먹기 전 제가 식사 기도를 하고 하려고 손을 모으면 이 친구는 손을 모으고 합장을 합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그렇게 기도를 하고 밥을 먹어요. 그렇게 몇 년 동안 서로의 종교가 옳다고 믿으며 서로를 전도하기 위해 힘썼는데 제가 지치다 보니까 언젠가 아, 이게 지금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알아보고 싶은 마음에 종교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종교를 공부했어요. 얼마나 공부했냐면 딱 이틀 공부했습니다. 야자 시간을 이용해서 불교, 이슬람교, 힌두교까지 정리해보고 나서 이렇게 저 혼자 결론을 내렸어요. 아, 그냥 교회 다녀야겠다. 그 이유를 지금의 제 언어로 정리해보자면 불교든 힌두교든 이슬람교든 대부분의 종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깨달음은 바로 내 안에 있다. 그래서 내가 절제하고 내가 통찰하고 내가 스스로를 수행해서 더 높은 경지로 곧 신에게 도달해야 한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해야 한다였습니다. 내가 해야 한다. 그런데 기독교만 반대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네가 나한테 와라가 아니라 내가 너한테 갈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그분이 친히 사랑의 사람의 형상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 타 종교처럼 우리의 노력이나 어떠한 자격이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인하여 용납되어지고 용서받고 사랑받는 존재가 우리가 바로 나라는 것을 기독교는 그러한 종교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다 정리하고 나서 아, 그냥 교회에 다녀야겠다 하고 마음을 정했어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도 그렇게 한 사람을 찾아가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이미 용서하시고 그 사람을 사랑하시고 계시는 그분께서 이것을 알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서 살아가는 한 영혼에게 찾아가셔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가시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시는데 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강하고 확고한 의지가 보입니다. 지리적으로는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마리아라는 땅을 거쳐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유대인들과 사마리아인들의 사이는 말 그대로 원수 사이였어요. 서로 쳐다보는 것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땅을 거쳐서 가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절대 사마리아 땅을 밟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땅에 들어갔을 때 테러의 위험도 있었고요. 굉장히 그 땅에 밟으면 위험하고 밟는 곳조차 그래서 유대인들은 금기시하는 문화였어요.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반드시 사마리아 땅으로 갈 것이라는 의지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성경에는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아주 단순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쓰인 헬라어 에데이는 반드시 해야 한다는 아주 강한 표현으로서 예수님께서 우연히 사마리아를 지나신 것도 아니고 또는 그저 단순히 경로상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계획 안에서 의도적으로 사마리아로 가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었을까요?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그 사람은 문제가 참 많아. 그 사람 참 안 좋은 사람이야. 이렇게 뒤에서 수군거리는 사마리아 여인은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남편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대요, 앞에. 그리고 지금 함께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 남자는 남편이 아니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마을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피하려고 아무도 찾지 않는 시간에 우물가를 찾았습니다. 그녀에게는 사람과의 관계가 상처였고 사랑이 상처였고 그녀가 살아가는 삶 자체가 아픔이었습니다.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로 가셔야만 하셨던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피곤하여 우물 곁으로 가셔서 앉으십니다. 이게 상당히 사실 이상한 장면이에요. 문자적으로 보면 이상할 것이 없지만 우리가 중요한 것은 뒤에 따라오는 때가 여섯 시쯤 되었더라라는 문장입니다. 여러분 시간 계산 잘 하시던데 유대에서 여섯 시라는 것은 낮 열두 시, 곧 정오라는 시간입니다. 팔레스타인에서는요, 낮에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는 생필품을 파는 가게조차 문을 닫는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른 아침이나 저녁, 곧 해가 제일 약할 때 물을 기르러 나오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정오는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이는 곧 이 여인이 사람을 피해서 나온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사회적으로 수치심이 있었고요. 관계가 단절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뜨겁고 모두가 피하는 시간에 아무도 만나지 않을 때 생존의 필수적인 물을 얻으러 우물가로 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뜨거운 태양 아래 모두가 피하는 그곳에서 이 여인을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유다의 문헌에 보면요, 이 여인의 이름이 나와요. 이 여인의 이름은 바로 포티나라는 여인입니다. 이 포티나라는 여인인데 왜 사도 요한은 이 여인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기록했을까요? 어떤 학자들은 당시 사회가 성경이 남성 중심, 중심의 사상으로 여인이기 때문에 기록하지 않았다고 말하는 어, 편견, 그런 시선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조금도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요한이 의도적으로 여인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기록한 이유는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안에도 이 여인의 모습이 있음을 깨달으라는 의도로 저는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은 이천 년 전 사마리아에 살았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현대를 살아간 우리에게도, 우리의 내면에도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이 여인의 이야기는 곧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은 겉으로 드러나는, 확연히 드러나는 아픔을 가지고 있어서, 단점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이 극렬하게 부각되었을 뿐, 우리 모두는 사실 이 여인과 같이 병들고 내적으로 아픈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자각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사랑의 결핍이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자녀의 문제, 또 누군가는 재정의 문제, 누군가는 건강이 아플 수도 있고 인정 욕구의 결핍, 어렸을 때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 이런 많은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내면은 어떤 부분이든 병들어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형태는 다르게 나타나고 원인도 다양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 제목과 같이 우리는 모두 아프다는 것입니다. 단지 안 그런 척 잘 숨기고 살아가고 있을 뿐이죠. 오늘 말씀은 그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내가 그래서 너를 찾아왔단다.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간 것 같이 내가 오늘 정오의 우물가로 너를 찾아왔다. 내가 너의 아픔을 알고 있고 그런 내가 너의 내면의 상처를 이 시간 회복시키고자 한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의 내면에 있는 정오의 우물가에서 지금도 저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여인에게 우물가가 어떤 자리였을까요? 아마 굉장한 상처의 자리였을 것입니다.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가 뉘어뉘어 넘어가는 우물가에 여인들이 물을 뜨러 나와서 물을 기르며 같이 수다꽃이 피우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무슨 일이 있었다. 오늘 우리 자녀가 뭘 했다더라. 어디에 뭐가 좋다더라. 어느 집 댁에 뭐가 맛있다더라. 이런 고달픈 하루의 끝에서 이런 이야기꽃을 피우며 여인들이 하루를 마무리하고 또 친구를 만나 사람들을 만나 회포를 푸는 자리가 바로 이 우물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평범하고 당연한 것 같은 그 우물가가 이 여인에게는 절대로 갈 수 없는 자리, 피해야만 했던 자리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때 바로 이런 자리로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숨기고 싶은 우리의 아픔이 있는 자리, 실패의 자리로 예수님은 걸어오십니다. 깨끗한 성전에만 계시는 신이 아니라 우리의 더러운 자리, 우리의 아픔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상처 한가운데로 이 아픔의 자리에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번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것에 후회가 없었습니다. 내게로 오라며 그 자리에서 손짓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갈 수조차 없는 상태임을 알아보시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 우리의 아픔을 외면하고 모른 척 하시는 분이 아니라 상처의 한가운데로 친히 걸어오시는 그 예수님으로부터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의 내용을 다 다루기에는 사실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다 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생수와 대조되는 이 우물물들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먹으면 다시 목마르는 우물물. 이것은 내가 예수님 대신 찾았던 것, 내 안에 다른 것으로 만족을 얻고자 했던 것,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내 안에 우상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여러 남자들을 만나고 찾았지만 결국 더해지는 것은 상처뿐이었습니다. 내 만족을 얻고자 돈과 명예를 쫓았지만 그것들은 나를 더 공허하게 했을 뿐 참된 만족을 주지 않았습니다. 자녀들을 성공시키고자 내 평생을 바쳤지만 자녀가 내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세상의 만족, 돈과 사랑과 명예와 성공은 결국에는 다 다시 우리를 목마르게 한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조금 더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만큼 가졌으면 만족한 것이 아니라 이만큼 가졌으면 좀 더 많이 갖고 싶은 게 세상의 법칙이에요. 결국에 세상에는 참된 만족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스칼이라는 사람은 사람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 말에 참 전적으로 공감이 돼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다른 것 말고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이 공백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그 공백이 공허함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다른 것을 찾고 하나님으로 채워야 하는 그 공백에 다른 것을 갖다 넣으려고 시도할 때 채워도 채워도 더 목마르게 되는 결핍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거스틴이란 사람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 주님, 내 마음이 당신 안에서 쉬기까지 내게 참된 휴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게로 와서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그 속에서 솟아나는, 영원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 다시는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어떤 물을 마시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우물에는 어떤 물이 있나요? 해외를 다녀보신 분들은 물의 중요성을 아실 것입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예민해서 물이 바뀌고 조금만 맞지 않아도 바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해외 나갈 때 가장 먼저 좋은 물이 뭔지 괜찮은 물이 뭔지 찾아보시지 않습니까? 육신을 위한 물은 이렇게 고르고 고르시면서 우리의 영혼을 위한 물은 혹시 아무거나 드시고 계시지는 않는지요? 아까 위에서 이 사마리아 여인의 이름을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세요? 포티나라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포티나라는 이름이요, 사실 천주교에서는 지금 세례명으로 사용돼요. 천주교에서 성자들의 이름으로 세례명을 주는 건 알고 계시죠? 이 포티나라는 이름이 세례명으로 사용됩니다. 이 포티나가 후에 예수님을 전하는 첫 여성 전도자가 되어서 얼마나 전도의 열심을 내었던지, 그렇게 자신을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을 외치다가 네로 황제 때, 네로 황제의 박해가 있을 때 순교자의 반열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변화되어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한 여인이에요. 천주교에서는 그래서 이 여인을 성녀 포티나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갈급함에 아무 물이나 찾아다니며 마시고 마셔도 목마르고 끝없는 공허함 속에 살던 여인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신 진짜 생명수 되신 예수님을 만나자 그 영혼이 해갈되고 참된 만족을 얻어서 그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을 피해 숨어 다니던 사람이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하러 사람을 찾아다니게 되었습니다. 숨기고 싶고 자신의 약점이었던 과거가 예수님을 드러내는 복음의 통로로 사용되었습니다. 아픔과 단절, 절망의 상징이었던 그 종의 우물가가 이제 자신의 인생에서의 가장 큰 자랑거리가 된 것입니다. 가장 아프고 불행했던 그 장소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가장 행복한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이 여인이 이전에 죄인이었건 후에 바뀌어서 성녀가 되었건 지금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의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이야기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상처와 목마름 그리고 공허함 속에서 여전한 삶을 살아가실 것입니까? 아니면 주님을 만나 역전의 인생을 살아가실 것입니까?
저는 이 역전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합니다. 지금의 내가 못난 것 같고 부족한 것 같고 뒤처지는 것 같고 지금은 좀 나약한 것 같아도 예수님과 함께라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것이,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니까요. 여러분, 오늘 관계에서 받은 상처로 인해, 단절로 인해 또한 세상 속에서 허무함과 목마름을 느끼고 계신가요? 이런 내 모습을 하나님께서도 혹시 싫어할 것 같으신지요? 혹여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정오의 우물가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육신을 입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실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한 분이신 동일하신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의 마음의 우물가로 찾아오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지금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가 그 아픔의 자리, 상처의 자리로 나와 마주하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찾아오신 것은 이미 용서하셨다는 뜻이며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복음과 충돌이 일어난 이 여인의 삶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물덩이를 내던지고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메시아가 왔다고 외쳤듯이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반드시 찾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제대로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과의 충돌이 일어난 사람의 삶은 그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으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추억이라고는 거의 공부한 기억밖에 없지만 <clears throat> 그 친구들 중에 특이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이상했어요. 그 중에 하나, 학교 나오는 날이 대략 삼백 일 정도라고 치면 이백구십구 일을 지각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학교를 제때 온 날이 수학여행 가는 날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매일 아침 담임 선생님께 혼이 나도 이 친구는 변하지 않았고 참 한결같이 늦었는데 그 이유가 정말 다양했어요. 안 들어본 핑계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담임 선생님도 어느 날 이 친구가 한결같이 또 늦었습니다. 한결같이 또 늦었는데 이제 크게 담임 선생님도 포기했어요. 그냥 형식적으로도 왜 늦었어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이 친구가 그날 뭐라고 대답했냐면 아, 오다가 버스에 치였습니다 라고 대답한 거예요. 근데 제가 그날이 기억이 나는데 이 친구가 옷이 너무 깨끗했어요. 너무나 새하얗고 그때 하복이었는데 팔에 상처나 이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가 만약에 오다가 진짜 버스에 치였다면 그 옷에 아무런 흔적도 없이 팔에 아무런 상처도 없이 올 수 있었겠습니까? 이 친구가 정말 버스와의 충돌이 있었다면 어떤 식으로든 그 친구의 몸이나 옷에 흔적이 남았어야 합니다. 결국 거짓말이 들켜서 이날 엄청 혼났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이 복음과의 충돌이 일어났다면 우리가 변화된 증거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물동이를 내던지고 상처를 극복하며 사람들을 피하던 사람에서 사람들을 찾아가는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복음으로 인해 변화된 흔적을 가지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정말 경험하셨다면 여러분들의 삶에는 이미 예수님의 흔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 흔적을 가지고 이제는 그 흔적을 그냥 보관하지 마시고 이제는 찾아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우물가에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바로 너의 목마름의 영원한 해답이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우물가에 항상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에 세워주시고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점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정오의 뜨거운 햇볕 아래서도 한 영혼을 찾아가신 예수님, 우리도 그 사랑을, 그 인생을 닮아가고 싶습니다. 세상의 인정과 성공, 사랑과 같은 잘못된 물을 찾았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안에 있는 은혜로 영혼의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찾아오시는 성령님을 경험한 저희가 이제는 찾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일평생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한 영혼을 찾아 정오의 우물가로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